황혼에 이혼을 생각하게 되는 다섯 가지 핵심 이유. 정말 많은 분들이 오십에서 육십 대 이후, 심지어는 칠십 대에도 이혼을 진지하게 고민하게 됩니다. 황혼 이혼이라는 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니죠. 뜸들이지 않고 이혼을 생각하는 사유 다섯 가지 바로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아이들이 다 컸기 때문입니다. 가장 큰 심리적 방패였던 애들 때문에 참고 산다는 이유가 사라지게 되면 이제는 누구 눈치도 안 봐도 되니 진짜 내 삶을 살고 싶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자녀에 대한 책임감을 갖고 그동안 버텨주신 당신께 박수드립니다. 둘째, 오랜 갈등이 누적되어 폭발입니다. 싸움이 하루 이틀이 아니라 삼사십 년 누적된 감정의 쓰레기 더미입니다. 대화 단절, 감정 무시, 반복된 무관심이 점점 정 떨어지는 이유가 됩니다. 셋째, 나이 들수록 외로움이 더 크게 다가옵니다. 같이 살아도 혼자인 느낌이 더 괴롭습니다. 차라리 혼자 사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듭니다. 외로움을 옆에서도 채워주지 못하니 같이 사는 것만으로 정신적 고통입니다. 넷째, 여전히 상대가 변하지 않았습니다. 나이 먹으면 좀 달라지겠지라고 기대했지만 상대는 변하지 않았을 때 이혼을 생각합니다. 오히려 나이 들수록 더 고집스러워지고 서로가 닮아간다는 말도 통하지 않을 때 결국 내가 변하는 수밖에 없다 결심의 이유가 됩니다. 마지막 다섯째, 건강재산 등 현실 문제로 인한 압박이 있습니다. 병간호, 재산 분배, 가족 간 책임 소재 등에서 상대의 이기심을 뼈저리게 느끼는 순간 이혼을 결심하게 됩니다. 정리하면 황혼 이혼은 충동이 아니라 오랜 시간 쌓여온 무시, 외로움, 후회, 그리고 희망의 부재가 만든 결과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말을 하세요. 다 늙어서 뭐 하려고 이혼하냐고? 늙었기 때문에 남은 인생이라도 제대로 살고 싶어서 이혼하는 겁니다. 이혼을 응원할 때가 있고 이혼이 정답이 아닐 때가 있죠. 그래서 다음 편에는 황혼 이혼을 피하기 위한 관계 회복 실천법 다섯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채널 구독해서 계속 정보 얻으시고 쇼츠의 다양한 영상도 보세요.